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어, 오늘은 한, 오늘은 한솔홈데코라고 하는 종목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금일 상한가에 마무리가 됐고요. 어, 상한가 잔량은 백팔십만 주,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백십일만 칠천 주 거의 변동이 없이 받쳐졌습니다. 거래량은 시간에서 오만 팔천 주가 거래됐고요. 장중에서는 육천구백만 주 정도 거래가 됐고요. 어, 최근 들어서 <clears throat> 약간 올라오는 흐름이 있었죠. 약간 올라오는 흐름이 있어줬죠. 바닥을 다지다가 이렇게 일, 이, 삼, 사 해서 이제, 어, 상한가를 갖고 거래량이 터져줬는데, 어, 이, 이 종목이 상한가 간 이유는, 음, 그 이산화탄소 배출권 때문에, 어, 이제 그, 그쪽에 이산화 이사, 이산화탄소 배출권에 대해서 이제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이렇게 감축하겠다는 그런 합의를 했죠. 그래서 연간 뭐 얼마씩 감축하기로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산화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어, 관련이 있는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 어, 그린 뉴딜 정책을 생각하시면 아마 될 것 같아요. 어, 이 회사가, <clears throat> 이 회사가 조리, 어떻게 보면 환경을 파괴하는 회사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그 강화마루라든지 친환경 마루 뭐 이런 거를 만들고요. 그리고 무슨 부엌장이라든가 무슨 가구 이런 걸 만드는데, 어떻게 보면 어 이거 산림을 파괴하는 게 아닌가라는 사-, 생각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이 한솔 홈데코라고 하는 사-, 그 회사는 어, 조림 사업도 해요. 사-, 그 산림 사업도 하는 거예요. 산림을 이제 더 울창하게 나무 심기 뭐 이런 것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업도 영위를 하기 때문에 아마 그 탄소 배출에 관한, 어, 관련주로, 어, 올라가지 않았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어, 탄소 배출권 중에 가장 큰 대장주는 후성이라는 기업이 있겠죠. 후성이 예전부터는, 예전부터 탄소 그 배출권에 대해서 얘기가 수년 전부터 나왔죠. 그때부터 항상 나올 때마다 떴던 종목이 후성입니다. 일단 후성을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후성과 같이 한솔 홈데코를 같이 보시고요. 오늘은 후성이, 어, 조정이 나왔죠. 물론 시장, 미국 시장이 크, 크게 깨지면서 우리나라 시장은 그래, 그나마 비교적 선방을 했지만 후성은, 야-, 후성은 약간 조정이 나왔죠. 급등은 한 뒤에 조정이 나왔고, 그 후발 주자로 한솔 홈데코가 이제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후성이, 후성의 이 우상향 기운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고서는 이 한솔 홈데코도 쉽게 무너질 거는 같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후성이 갑자기 시-, 희망이 무너진다 라고 하시면 한솔홈데코도 수익 실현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비교를 서로 같이 해 놓으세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은, 어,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이다. 그리고 정부에서, 어, 정부에서 그 한국판 그린 뉴딜 정책, 어, 아시죠 다들? 뭐 하도 뉴스에서 떠들어대니까. 거기에 보면, 어, 어, 뭐 한 백조 원 정도, 백조 원 정도 투자하고 민간금융에서 한 칠십조 원 정도 이렇게 투자하는 프로젝트라고 하죠. 총 규모가. 그렇기 때문에 이 친환경주, 친환경주 중에서 산림, 뭐, 그리고 뭐 탄소, 어, 배출권 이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어, 풍력 발전, 요즘에 풍력 발전도 지금 유니온이라는 종목이 뜨고 있죠. 그런 걸 이렇게 보시, 보신다 그러면 충분히 이 종목도, 어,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있다. 여지는 있다. 그리고, 어, 정부 정책주로 편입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이 종목은 코스피 종목이고요. 음, 그렇죠. 코스피 종목이고 대출 오십 퍼센트, 융자 오십오 퍼센트까지 되고요. 어, 이런 걸로 봐서는 재무 상태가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습니다. 재무 상태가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고요. <clears throat> 영업이익이에요. 영업이익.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예, 나오다가 작년에 적자가 났네요. 작년에 마이너스 십칠억 적자가 났고요. 어, 매출은 그렇게 쪼그라들진 않았습니다. 이천십팔 년보다 한 삼백억 정도 줄어들었는데 마이너스 십칠억이 나왔다는 거는, 어, 조금은 좀 보수적으로 좀 잡지 않았나, 아니면, 어, 뭔가, 어, 투자를 했다던가, 어, 그런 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당기순이익도 사십육억 정도 이렇게 나왔고요. 개별로 봐도 십삼억 어, 정도 나왔고요. 이렇게 봤을 때는 아무래도 시설 투자라던가 아니면 원가가 좀 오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출 원가가, 어, 네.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비용적인 문제가 좀 발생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굉장히 꾸준하게 구십억대, 백억대 이렇게 나왔던 회사고요. 십오 년부터 뭐 좀 많이 늘었네요. 십사 년도에 비해서. 네, 갑자기 십구 년도에 마이너스 십칠억이 나왔다는 점, 조금은, 음, 네, 조금은 좀 아쉽네요. 어, 분기 볼게요. 분기 일 분기, 이 분기 삼십억 나왔습니다. 흑자, 예, 삼십억 나왔고, 어, 천삼백억 정도, 일 분기, 이 분기 합, 합, 합쳐서 천삼백억 정도 나왔으면, 어, 사, 삼, 사 분기 하면 천사백억, 천사백억 나온다 그러면 이천팔백억 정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러면 흑자도 유지가 가능하리라 보여집니다. 네, 다시 흑자 전환할 것 같고요. 아, 그렇다면 뭐 재무도 탄탄하다, 이렇게 건전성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정부 정책주로 꼽힐 만한 재료도 갖고 있고, 조림 사업, 조림 산업도 하- 하고 있고, 어, 이런, 이게 조림 산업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핵심 과제일 수 있어요. 탄소 배출권이랑 연결이 되면. 왜냐하면 탄소 배출권은 탄소는 계속해서 증가하는데 그거를 어, 그 여과하는 장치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물론 그 법적으로 깔려져 있는 데가 있지만 안 깔려져 있는 소규모 회사들은 안 깔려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자연에서 자연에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그걸 시켜야 돼요. 시켜야 되고, 솔직히 뭐 비 오는 날이라던가 뭐 이런 날에 뭐 이렇게 냄, 이렇게 산업단지 가면 냄새 안 좋은 거 있잖아요. 물론 그게 배출한 건지 안 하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배출한 거라고 <laughs> 의심이 되잖아요. 사람이 지나가면서 뭐 이리 이상한 냄새가 난다 이러면, 특히나 비 오는 날, 네, 비 오는 날, 태풍 오는 날 이럴 때, 어, 그럴 때 좀 의심이 되죠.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 산림이란 게, 어, 정화를 해줄 수밖에 없, 없는 문제이고, 그리고 이 조림 사업을 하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국내에. 그리고 이게 남북한, 그, 남북한에 또 잘 되면, 잘 되면 남북한에 또 호재를 받을 수 있어요. 남북한의 호재를. 왜냐하면 북한은 지금 그 거의 원료를 땔감을 많이 쓰죠. 뭐 평양이나 이런 데를 빼고 이게 소도시나 이런 데는 다 땔감을 많이 쓰죠. 우리도 예전에 그 못 살 때나 뭐 이럴 때는 다 그 나무 땔감을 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의 산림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이렇게 풍요롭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처음에 우리 그 남북회담하고 이럴 때 산림에 대해서 한번 뜬 적이 있었죠. 산림이나 어, 조림에 대해서 이런 이런 주로 떴기 때문에 어 그걸로도 뭐 만약에 이 정부라든가 아니면 차기 정부에서 뭐 다시 남북 간에 아니면 미북 간 아니 북미 간에 뭐 좋은 음, 또 이런 일이 있으면 어, 다시 한번 거기까지 이제 어, 흐름을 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네. 뭐 한솔 홈데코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지금으로 봤을 때는 뭐 괜찮은 종목인 것 같고요. 어, 지금 손절가는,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천삼백오십 원 정도, 네, 천삼백오십 원 정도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천삼백오십 원요. 어, 그거, 그게 아니고서는 그냥 이제 좀 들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지 않고 후성이 깨지지 않는 한, 어, 들고 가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내일, 내일 시가가 깨지지 않으면은, 어, 시가에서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올랐을 때 이제 팔고 나오시고 스캘핑 하시는 분이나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